자, 한끝 백육 쪽 오 번, 육 번 지문입니다. 자, 오 번 문제는 A 뒤에 이어질 글의 순서를 파악하는 것이고, 그 다음 육 번은 밑줄 친 어떤 대상들이 나머지 하나는 다른 거죠. 그죠? 그래서 기본적인 <coughs> 독해를 이어가셔야 되고, 이 순서 문제는 어, 전체를 한번 다 읽어보시는 수밖에 없죠. 보시고 나서 마지막 포인트는 어, 지시어라든지 정관사라든지 그 다음 최종적으로 문맥을 다 고려하셔야 되죠. 어, 한번 보겠습니다. 음, A. A young man who wanted to be a high official heard about a holy man who lived in a house in a remote mountain. 고위 관리가 되고 싶은 한 젊은 남자는 외진 산속에 있는 집에 사는 한 성인에 관하여 들었다. 자, a young man, 한 젊은 남자인데 어떤 사람이다? Who wanted to be a high official. 어, want, wanted to be, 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죠. High official, 높은 관리가 되기를 원하는 젊은 남자는. 됐나요? 다시 주어 동사 heard 갑니다. 그 남자는 heard about, 누구에 관해서 들었습니다. A holy man, 성스러운 아주 어, 성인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성인은 어떤 사람이다? Who lived in a house, 어떤 집에 삽니다. 됐나요? 어, in a remote mountain. Remote는 멀리 떨어진이죠. 그래서 외진으로 해석했죠. 멀리 떨어진 산에 있는 집에서 사는 한 성인에 관해서 들었습니다. 됐나요? It was said that spending even a few minutes in this sage's presence could change a person's life forever. 단 몇 분이라도 이 성인과 함께 있는 것은 한 사람의 삶을 영원히 바꿀 수 있다고들 했다. 자, it was said that 직역하면 that 이하다라고 말해지고 있었다. 이 말, 말해졌다 이 말이죠. 즉 세상에 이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 그런 의미죠. It was said that that 이하가 말해지고 있었다. 말해졌다. 자, that절의 주어입니다. 진짜 주어죠. 진짜 주절, that절이 진짜 주어고 그 that절 속의 다시 주어입니다. Spending even a few minutes. 어, 심지어 몇 분간만 보내는 겁니다. In the this sages. 자, sage는 어려운 단어인데 현인입니다. 그래서 앞에 말했던 holy man이죠. 한 성스러운 어떤 성인이라고 할게요. 이 성인과의 어, 함께 있음, 어, 그러니까 함께 있는 잠깐 몇 분 동안만이라도 이 성인과 함께 보내는 짧은 몇 분만이라도 뭐 할 수 있다? 그 짧은 시간이 Could change, 예, could change, 바꿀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수 있다라고 말해졌습니다. 어, 얼마나 뛰어, 훌륭한 사람인지, 예, presence, 이 사람이 존재하는 것과 있는 몇, 몇 분, 이 사람이 임재 있는 함, 함께하는 몇 분, 됐나요? 그 몇 분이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라고 말해줬습니다. 자, a holy man이 내나 this sage 괜찮죠? 지금 A는 a holy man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우리는 순서대로 B를 먼저 보겠습니다. A servant greeted the man, ushered him into the house, and guided him through several rooms. 자, 갑자기 한 하인이 나타나죠. 한 하인이 그 남자를 <laughs> 맞이해서 집 안으로 들이면서 여러 개의 방으로 안내했다. 자, a servant. 이 하인은 아직 위에도 언급되지 않았고 지금 다른 처음 나오는 말이겠죠. 그죠? A servant greeted the man. 이 남자가 지금 이 holy man일지 지금 이 젊은 남자일지 어, 잘 보셔야 되겠죠. A servant greeted the man. 그 남자에게 한 하인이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a servant ushered, 안내했습니다. 그를 into the house, 집 안으로. 아, 이 문맥을 봤을 때 어, 누군가의 집으로 찾아간 거죠. 누군가가 예, 누군가가 누군가의 집으로 찾아간 겁니다. 됐나요? 그까지는 확신할 수 있죠. And guided him. 아, 그리고 그를 안내했습니다. Through several rooms. 몇몇의 방을 쭉 안내했습니다. 됐나요? Since the fellow was so anxious to meet the guru, he hardly heard a word the servant was saying. 아, 이 사람은 너무나 그 현자를 만나기를 갈망한 나머지 하인이 하는 말을 한마디도 제대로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자, 어, since, 예, 때문에, 뭐 때문에, the fellow, 보통 그 녀석, 그 남자 정도로 해석하는데요. 지금, 지금 이 the fellow를 받은 걸로 봐도 이 young man이 될 가능성이 높죠. 그 조금 문맥을 아시면 그렇습니다. 그죠? 어쨌든 그 남자는 be anxious to 하면 뭐 하기를 너무나 바라는 겁니다. 걱정이 될 정도로, 그죠? 예, 뭐 하기를 갈망하는 거죠. 그래서 the fellow was so anxious to meet, 그 남자는 만나기를 너무 갈망했습니다. 또는 했기 때문에 since 누구를 the guru, 자, guru, sage 다 <coughs> 어려운 단어들인데요. 힌두교 쪽에서 많이 쓰는 말입니다. 구루는 그 종교적인 지도자, 스승, 위대한 사람입니다. 지금 예, holy man하고 문맥이 통하죠. 이 구루를, 이 스승을 너무나 만나기를 갈망했기 때문에 됐나요?
He hardly heard. 자, hardly 동사 나오면 거의 못하답니다. 거의 듣지 못했습니다. A word, 한마디도. 무엇을? 예, a word를 which나 that으로 수, 설명하는 거죠. The servant was saying. 그 하인이 말하고 있는 말을 한마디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됐나요? The servant는 이제 a servant가 the servant로 바뀌었습니다. 그죠? After a few minutes, the servant led him to another door, which opened to the backyard. 몇 분이 지나고 그 하인은 그를 다른 문으로 안내했는데 그 문은 뒤뜰로 나 있었습니다. After a few minutes, 몇 분 후에 the servant, 그 하인은 led him to, 자, led, lead 목적어 to 해서 목적어를 to로 안내하다, 이끌다죠. 그를 어디로 이끌었습니다. 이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냥 another door, 또 다른 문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은, 예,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죠. 그리고 그 문은 opened, 열렸습니다. To the backyard, 뒤뜰로 열렸습니다. 이제 집을 다 통과한 거죠. The servant said that it was time for him to leave. 자, 그 하인은 그에게 이제 떠날 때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The servant said that that 이하를 말했습니다. It's time이죠. 뭐 할 시간입니다. To leave, 떠날 시간입니다. 누가 떠나죠? For him, 그가. 됐나요? 찾아온 손님이 떠나야 되겠죠. The fellow인 것 같고요. 그죠? The young, a young man일 가능성이 높죠. 지금 우리는 A 다음 B를 읽고 있으니까. 자, 어쨌든 다시 갑니다. It's time to 하면 뭐 할 시간이다인데 이 to 부정사에 뭐죠? 예, 의미상 주어 for him 들어갔습니다. 그 하인은 그가 떠날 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하인에도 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A holy man이 sage guru까지는 되는데 이 하인, 자, 여기서 이제 반전이 일어나지 않으면 C가 답이 될 것이고 만약에 반전이 일어난다면 이 구루가 만약에 이 하인이라면 이야기가 재밌어지는 거죠. 어쨌든 지금 B는 A 다음에 바로 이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자, 그 다음 C로 넘어갑니다. But I was hoping to have a few minutes with the holy man, cried the disappointed man. 어, 하지만 저는 현자와 잠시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랐는데요 라고 그 실망한 남자가 소리쳤다. But 그러나 I was hoping to 나는 바랬는데요. To have a few minutes 몇 분을 잠시 시간을 누구와 the holy man 그 신성한 분 성인과 시간을 갖기를 원했는데요. 자, 이게 무슨 소리죠? 떠날 때가 되었는데 떠날 때가 되었다는 말을 듣고 어? 제가 누구 만나러 왔는데 벌써 가요? 이런 느낌이죠. Cried the disappointed man. 그 실망한 남자가 말했습니다. 어, 이 실망한 남자는 지금 찾아온 the fellow가 맞죠? 그죠? The fellow. 어, 이 the fellow는 holy man 아니죠. 답은 지금 C 아니면 D게 되어 있네요. 그죠? <clears throat> You just did, answered the holy man as he closed the door behind the young man.
방금 그러셨잖아요 라고 그 성인은 그 젊은 남자 뒤에서 문을 닫으면서 대답했다. 자, you just did. 당신이 방금 했어요. 뭐를 했죠? 같이 시간을 가졌다는 겁니다. Answered the holy man. 어? Holy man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성인이 말했습니다. As he closed, 그가 문을 닫을 때 the door, 그 문을 behind the young man, 그 젊은 지금 찾아온 disappointed man이죠. 그 사람 뒤에서 문을 닫으면서 문을 닫을 때 그가 방금 당신 그 사람과 시간 가졌어요 라고 말한 거죠. 이게 무슨 일일까요? 자, the man never dreamt that the servant could be the saint, as the man was preoccupied with seeking to meet the saint. 남자는 성인을 만난다는 사실에 사로잡혀 있는 탓에 그 하인이 성인일 수도 있다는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 문장을 이해를 빨리 하시면 이제 전체가 정리가 되겠죠. The man never dreamt that. 그 남자는 that 이하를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이 말이죠. That 이하 내용이 the servant, 그 하인이 could be 일 수도 있다. The saint, 그 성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꿈에도 못했던 거죠. As the man was, 왜 그랬을까요? As는 뭐 때문입니다. The man, 이 젊은 남자입니다. 젊은 남자는 be preoccupied. 자, occupy 하면 무엇을 점유하다, 점령하다죠. pre는 미리니까 무엇에 완전 사로잡혀서 생각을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리를 사로잡다, 뭐 생각이 떠나지 않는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어쨌든 pre와 occupied가 합쳐진 말이겠죠. 그죠? 그 남자는 무엇에 사로잡혀서 잡혔기 때문에 그 하인이 그 성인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 이 말이죠. 자, 무슨 생각이죠? With be preoccupied with, 무엇으로 사로잡힌 겁니다. Seeking to meet the saint, 그 성인을 만나기를 추구한다는, 만나야 한다는 그 생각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지금 만난 그 하인이 성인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 이 말입니다. 결론은 뭐죠? 그 하인이 바로 성인이네요. 그러면 C, the servant는 내가 이 holy man이 맞죠? 그래서 답은 지금 D로 나올 수 있겠다. 그죠? He thought the saint would be an old man with a white beard uh, sitting on a distant cloud, not the humble servant who guided him. 어, 그는 그 성인이 먼 구름 위에 앉아있는 흰 턱수염을 가진 어, 노인일 거라고 생각했지 자신을 안내한 그 보잘것없는 하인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자, 이게 선입견이죠. He thought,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 젊은 남자는 the saint, 그 성인은 would be an old man, 나이가 든 노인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With a white beard, 특, 하얀 턱수염을 가지고 있고 sitting on a distant cloud, 저 멀리 구름에 앉아있는 그런 성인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리고 뭐라고 생각 못했을까요? Not the humble servant. 그 어, 보잘것없는, humble은 원래 겸손한 낮은 뜻이 있습니다. 그죠? 어, 낮은 그 성, 그 하인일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뭐한 who guided him. 그를 안내한 그 하인이 그 현인일, 현자라고는 생각 못했다. 성인일 거라 생각 못했다. 됐나요? Every person we meet can be the saint we are seeking in a new form with a unique lesson to teach us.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 새로운 형태의 우리에게 특별한 교훈을 가르쳐 줄 우리가 찾고 있는 성인일 수 있다. 자, every person 가로칩니다. We meet can, we meet, 죄송합니다. We meet이 끼어든 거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 동사 can be the saint, 성인일 수 있습니다. 뭐 하는 we are seeking, 우리가 찾고 있는 in a new form, 새로운 형태의 성인일 수 있습니다. With a unique lesson, 독특한 교훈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를 가르칠. 그러니까 성인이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가 찾아야 하는 성인일 수 있다라는 결론이죠. 그죠? 이거는 딱 C는 거의 마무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D 갑니다. So, unable to wait to meet the wise man, the man dropped everything and set out on a pilgrimage to find this wise man and share a few meaningful moments with him. 그래서 이 현자를 만나기 위해 마냥 기다릴 수 없어서 그 남자는 모든 것을 제쳐두고 그 현자를 찾아가 그와 몇 분간의 의미 있는 시간을 나누기 위해 순례를 떠났습니다. So, 그래서 왜 그랬을까요? 예, 이 현자와 만나면 인생이 바뀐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래서 자, unable to 뭐 할 수 없어서 이 말이죠. Wait 기다릴 수 없어서 뭐 하기를 to meet 만나는 것을 기다릴 수 없어서. 됐나요? The wise man 그 현명한 남자를 만나는 것을 기다리고만 있을 수 없어서. 됐나요? 이제 진짜 주어 나옵니다. The man 그 man은 dropped 떨어뜨려 버렸습니다. 모든 것을 모든 걸 제쳐두고 그런 말이죠. And set out 그리고 출발했습니다. On a pilgrimage. 자, pilgrimage 하면 그 성지 순례 가는 거 기독교에서 많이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순례를 떠났다 그 말입니다. 그죠? Set on a pilgrimage 하면 순례를 떠났다. 무엇을 찾아 떠났다는 거죠. To find 찾기 위해서 this wise man 이 현, 현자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share하기 위해서 함께 하기 위해서 a few meaningful 아주 의미 있는 몇 달이지만 몇 달간을 보내기 위해서 누구와 with him 그와 이 him은 현자겠죠. 그죠? 그래서 이도 holy man이 맞습니다. For months he walked over mountains and through valleys and rivers to find the guru. 자, 어, 수개월 동안 그는 이 현자를 만나기 위해 산을 넘고 계곡과 강을 건넜습니다. For months, 수개월 동안 he walked, 그는 걸었습니다. Over mountain, 산을, 산을 넘어서 그런 거죠. over니까. 그리고 through valley, 계곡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강을 통과했습니다. To find guru, 이 스승을 찾기 위해서. Finally, he arrived at the holy man's front door. 마침내 그는 그 성인의 현관문 앞에 이르렀습니다. Finally, 마침내 he arrived at, 도착했습니다. The holy man, 그 성인의 front door, 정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리고 하인이 인사해서 안내했고 이제 떠나세요. 어, 왜 떠나요? 하면서 의미를 해석해 주죠. 그러면 D, B, C. 예, 해석을 정확하게 하면 금방 나오죠. 그죠? D, B, C가 답이 되고요. 잠깐만, D, B, C가 맞죠? 예, D, B, C가 답이 돼서 답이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holy man이 아닌 것은, 예, 육 번에 holy man이 아닌 것은 이, 어, 예, The Disappointed Man이죠. 이 실망한 사람은 지금 구루를 찾아 나선 젊은 남자죠. 됐나요? 그렇게 해서 오 번과 육 번을 다 풀어보았습니다.